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6년 1월 등록 2016년식 제네시스DH 330 프리미엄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1만 1000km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전 차주분이 관리를 굉장히 잘하면서 소소한 튜닝까지 해놓은 차량인데요. G80 스포츠 범퍼와 스포츠 휠, 듀얼 머플러 팁까지 바꿔놓은 차량입니다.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기름만 넣고 운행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살펴볼 텐데요. 앞쪽 범퍼는 G80 스포츠 범퍼로 교환을 해 놓았고요. 여기 레이더판이 있는데 이건 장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이트 타입은 HID로 되어 있는데요. 앞뒤 turn signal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본넷 열고 잠깐 보여드릴 텐데요. 여기 안쪽에 이 라이트 있는 부분에 버튼을 눌러서 on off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휠도 G80 스포츠 휠로 교체를 해놓은 차량인데요. 이렇게 뒤쪽까지 듀얼 머플러 팁으로 바꿔놨기 때문에 G80 스포츠 디자인으로 완벽하게 구현해 놓은 모습입니다. 판매하기 너무나 아까워하셨던 차량인데요. 주행거리도 연식 대비 짧기 때문에 정말 오랫동안 만족하면서 운행 가능한 차량입니다. 정말 자신있게 판매하는 차량이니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휠 타이어 체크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50% 이상 충분히 남았습니다. 반대편 역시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50% 이상 충분히 남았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씩 있는데요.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 물자국 같은 건 없으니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그럼 안쪽으로 와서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 뜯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좌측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굉장히 좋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있고요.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11만 1755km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데요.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실내도 카본으로 전체 교환을 해놓은 모습인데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이 있습니다. 차량 키는 아쉽게도 하나가 있는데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오토 홀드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DIS 컨트롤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이 있습니다.
후석 전동 커튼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데요. 뒤쪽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뒷좌석 수동 사이드 커튼 적용되어 있고요. 뒷좌석 시트 컨디션 역시 굉장히 양호합니다. 사용감이 거의 없을 정도로 관리가 잘 된 모습인데요. 이렇게 뒷좌석에서도 열선 시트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walk-in이 있는데요. 여기 이 버튼을 눌러서 뒷좌석 공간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에서도 담배 피우는 흔적 같은 거는 보이지 않고요. 굉장히 쾌적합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2016년식 제네시스DH 330 프리미엄 모델의 차량입니다. G80 스포츠 디자인을 완벽 구현해 놓은 이 차량, 제가 준비한 판매 금액은 1,650만원입니다. 실내 우드 부분도 전체 카본으로 바꿔놔서 굉장히 깔끔한 차량인데요. 턴 시그널과 전동 트렁크를 장착해놨기 때문에 옵션에 대한 큰 아쉬움 없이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